안녕하십니까. 스바 삼천일 기도 삼천일 법문 잡아함경 이천백삼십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오백사십구 가리경에서 진실한 이치 마음에 두고 지극히 고요하여 어지럽지 않나니 모든 용맹으로 항복받아 가히 사랑스럽고 단정한 모습이니라. 한 마음으로 홀로 고요히 사유하여 묘한 선의 즐거움 복식하나니 이것이 즉 멀리 떠난 것이니라. 세간 친구의 무리와 세간의 모든 친구의 무리들 나와 가까이 친할 히 없느니라. 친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자, 이어서 존자 마하가전년 세존착의 기의 운하. 존자 마하가전년이시여, 세존의 게송은 음, 어떠한 뜻인지요? 존자 마하가전년 어 우바이언 자매 유일 사문 바라문 언 지일체 입처 정수 차즉 무상 위구 차과라. 존자 마하가전년이 그 우바이에게 말했어요. 자매여, 어떤 사문 바라문은 일체는 땅이라고 관찰하는 삼매 지일체 입체 정수, 즉 이것은 위가 없는 것이므로 이 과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라고 했는데, 지일체 입체 정수라는 것은 십일체처 가운데 하나이죠. 십일체처는 우리가 십변처라고도 하는데요. 우리가 대반야경에서 십변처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삼계의 번뇌를 멀리 여의게 하는 율종의, 아, 일종의 선관, 또 지수, 화풍, 청황, 적백, 공식 열 가지죠. 열 가지 선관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열 가지 관법으로 무변무위의 관법을 이루는 것. 삼계가 이런 열 가지 가운데 한 가지의 변만되어 있다고 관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행하는 것을 우리가 십변처다라고 하죠. 그 중에 하나인데요. 참회 약 사문 바라문 어지일체 입처정수 청정 선백자 즉견 기본 견환 견멸 견멸도적 이견본 견환 견멸 견멸도적고 득진실의 존호심 정멸이 불란이라. 자매여, 만일 사문바라문이 땅이 일체에 바르게 받는 처소에 들어 청정하고 깨끗하게 되면 그는 곧 근본을 보고 재앙을 보며 소멸을 보고 소멸에 이르는 길을 볼 것이요. 그 근본을 보고 재앙을 보며 소멸을 보고 소멸에 이르는 길을 봄으로써 진실한 이치를 마음에 두고 지극히 고요하여 어지럽지 않을 것입니다. 자매, 여시 수일체 입처, 화일체 입처, 풍일체 입처, 청일체 입처, 황일체 입처, 적일체 입처, 백일체 입처, 공일체 입처, 식일체 입처, 위무상자 위구차과라. 십변처가 다 나오죠. 어, 지수화풍, 청황, 적백, 공식 열 가지 일체처를 이야기를 하죠. 자매의 이와 같이 수가 일체 처소에 들고 어, 지수화풍 가운데 수가 일체 처소에 들고 화가 일체 처소에 들고 풍이 일체 처소에 들고 청이 일체 처소에 들고 황이 일체 처소에 들고 적이 일체 처소에 들고 백이 일체 처소에 들고 공이 일체 처소에 들고 식이 일체의 처소에 드는 것이 위가 없는 것이요 바로 그 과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매 약유 사문 바라문 내지 어식처 일체 입처정수 청정 선백자라. 자매여, 만약에 어떤 사문 바라문이 내지 식처 일체 정수의 처소에 들어 지수와 풍 청황적백 공식의 일체 정수의 처소에 들어 청정하고 깨끗하게 되면, 자, 청정하고 깨끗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 삼천일 교수 삼천일법문 잡아함경 이천백삼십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